정금아, 내 말 잘 들어. 어머니, 아무래도 힘드실 것 같다.
그게 무슨 말이야? 힘들다니. 그게 무슨 말이냐고?
뇌출혈이신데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중환자실로 옮길 거야. 정금아,
안 돼.
정금아,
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윤병자 씨 보호자분, 죄송합니다. 최선을 다했습니다마는 방금 전에 사망하셨습니다.
엄마! 엄마, 엄마. 나 엄마한테 해줘야 되는 말이 있는데, 엄마. 나 엄마한테 할 말 있는데.
정금아, 정금아,
용준아, 용준아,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떡하니?
정금아,
미안해서 어떡하니, 용준아.
아, 정금아,
용준아, 어떡하니?
정금아,
엄마! 엄마, 엄마!
정금아,
엄마, 엄마!
정금아.
아니, 무슨 말이야? 아니, 무슨 소리냐고? 에, 그럴 리 없어. 아니야, 그럴 순 없어. 아니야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야.
아, 아니 왜 그래요? 무슨 일이에요?
그 사람, 그 사람이 죽었다네.
뭐, 뭐라고요?
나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.
아니 며칠 전까지 괜찮았던 사람이 왜요?
자다가 아침에 못 일어났대. 뇌출혈이래.
어머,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.
하.
그게 사실이야? 알았어.
박 팀장, 하필 이럴 때 돌아가시나 그래.
야, 형준아. 야, 아유, 형준아. 아유, 야, 이거 어떡하면 좋냐. 아유, 어머니, 어머니. 어머니, 아유, 어머니. 어쩜 좋아요, 어머니. 어머니.
아유, 아유, 정금, 저거 어쩜 좋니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, 정금. 아유, 아유, 정금아. 아유, 정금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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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